일. 코로나가 본격적으로 확산 시작하면 십, 열 가구 중에 한 가구에 확진자가 발생하고 어떤 집에 확진자가 발생하고 밤마다 고열에 근육통에 거의 잠을 못 자고 한 달 두 달 지옥의 고통을 받는다고 하네. 그리고 그 집 주변 가구들이 한두 집 이사를 갔다고 하네. 시골로. 이웃에 환자가 발생하면 엄청난 위압감을 느낄 것이다. 이제 피부로 확 와닿기 시작할 것이다. 특히 확진자가 발생한 아파트 동이나 그 주변 가옥들은 초긴장을 하고 두문불출할 것이다. 확진자 당사자가 집안에 있는 경우 가족 중 돌보는 사람이 한 사람 이상은 있어야 한다. 환자는 거동이 불편하니 식사도 챙겨주어야 하고 해열제, 진통제는 필수로 준비할 것이다. 병상이 부족하여 입원하기 힘든 시기가 될 것이다. 가족들도 집안에 환자와 돌보는 사람 이외에는 임시로 다른 거처로 옮기는 것이 좋을 것이다. 특히 시골 같은 곳으로. 확진자 백만이 생기면 도시 사례. 서울, 부산 같은 대도시의 경우는 사회적 거리두기의 한계를 절실히 느낄 것이며 시골이나 다른 곳으로 이주가 시작될 것이다. 마치 추석이나 설날에 민족의 대이동같이 이동이 시작될 것이다. 여전히 백신을 기대하고 있을 것이나 백신을 맞은 사람들이 감염되는 사례가 보고될 것이다. 확진자 백만이 생기면 동네 사례 열 가구 중에 한 가구면 이웃 중에 반드시 확진자가 있다는 말이다. 이런 경우 서울에 거주하는 경우 애들 방학의 경우에는 무조건 애들을 시골로 옮기게 할 것이다. 연로하신 부모님의 경우도 시골로 거처를 마련해주는 경우가 많아질 것이다. 확진자 백만이 생기면 직장 사례. 확진자가 발생한 주변에는 사람들의 출입을 삼가할 것이며 벌써 동네에 확진자가 쉽게 발견되는 경우라 극히 출입을 삼가할 것이다. 집에서 밥을 해먹는 경우가 급격하게 늘어날 것이다. 직장 내에서도 두세 개 부서당 한 명씩 확진자가 있거나 확진자가 있는 가족이 있는 경우라 비대면 업무로 급격히 전환될 것이며 재택근무도 급격하게 늘어날 것이다. 확진자 백만이 생기면 학교 사례. 학교 같은 경우는 고삼을 제외한 경우는 출석하기가 힘들며 한 반에 한 명 정도는 확진자가 있을 확률이 높다. 확진자의 경우는 학업을 이행하기 힘들어 유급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 그러나 코로나 시대를 감안하면 유급이라든지 대학교 입시는 삼 년간 내려놓는 것이 좋을 것이다. 다만 조심하는 가운데 꾸준히 자기 공부를 하는 것은 허용될 것이다.